아아 본인의 가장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<웃음> 아싸 <웃음> 안녕하세요 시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춘 패션 디자이너를 맡고 있는 CK 덕후 대표 네, 어. 노지입니다고잘생 아아 잘생긴 사람은 원희가 잘생겼어 정재원 아, 잘생어요아아니야 <laughs> <제일 잘생겼어>. <laughs> <laughs> 그, 얘는 어떤 곡들이 들어있는지? 대체적으로는 응. 피파마로 듣는데 다 좋아해가지고, 뒤죽박죽으로 추천도 래 어제 신나게 듣고 있는 거는, 리치 더히드라는 미국스, 플러그워크라고 있습니요 오늘부터 꼭 반복 재생으로 네. <laughs> 바로 퀵퀵! <추천. 웃음> 인스타그램 잘 하시잖아요. <laughs> 되게 자주 보거든요. 인스타 감성에 <laughs> 어울리는 장소? 이런 어, 걸 추천해. 인스타, 인스타 감성? 네. 최근엔 제 인스타보다는 네. 거의 홍보 네. 게시판이거든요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막 예전에 막 여행 가서도 잘 네. 올리고. 근데... 네, 제가 봤거든요 많이 요새 <laughs> 고양이 때문에 고양이 사진밖에 없어요 지금 핸드폰에 데리고 막 셀카 찍으시고 하잖아요 아... 엘리베이터에서 찍고 <laughs> 음, 만약에 나는 나의 페이스대로 가면 된다고 라 생각을 하신다면 주변의 사람들 봤었을 때 불안하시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 사람에게 어떻게 말을 해주고 싶은지 각자 페이스가 있으니까 속도에 맞춰사는게 옳은 거니까가 아니라 자기 페이스를 지키는 게 옳은 거 같아요 저도 뭐 대학 대학교 막 잘려가지고 돌아가라. 같은데. 시간과 돈도 투자가 되고 그 시간을 좀 다른 걸 쓰고. 되게 사심 가득한 거긴 한데 본인의 <laughs> 네. 가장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어떤 곳이 가장 섹시한지 어렵다. 못볼수 없네. 무쌍? 아, 어, 어, 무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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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는 여기 <laughs> <laughs> 라이 커보나 이런 것 때문에 여기가 너무. 아 자꾸 보스라고 그래가지고 재범이 형도 미국에서 대학 해가지고 항상 보스라고. <웃음> <웃음> 좀 자제를 해야 으왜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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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아같아으요아아요아 으아! 좋아 으아! 으 영상이 좋 으아! 으상관없 저게 어떠